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. 오늘도 하루해가 끝났습니다. 오늘도요 비가 겁나게 억수로 많이 왔어요. 무지하게 오늘도 비가 왔어요. 근데 저녁에 되니까요, 음, 비도 안 오고 그렇네요. 날씨도 좋고 하늘에도 구름도 솔랑솔랑솔랑 좀 있네요. 껌껌하지는 않고요. 구름이 그래도 좀 있어요. 내일은 비가 안 올라나? <laughs> 아, 비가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. 아유, 비가 오든가 눈이 오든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하늘이 오는 대로 우주가 원리에 흘러가는 대로 그냥 살아보려고요. 그런데 내가 또 한 가지 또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. 밤이나 낮이나 아침이나 점심이나 저녁이나 나는 꼭 해야 될 일이 있답니다. 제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 같아요. 어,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대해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 같아요. 저는 오늘도 김희재 가수님을 불러봅니다. 오늘 화요일인과 하밤에서도 김희재 가수님 나오시는데 금요일날 또 나오고 그러시는데 오늘 화요일날 나오시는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되겠다. 화요일날 금요일날 나오는 줄 아는데 오늘 또 봐봐야죠. 아, 금요일날은 꼭 출연하시니까 그때는 또 얼굴 뵙고 어휴 어휴 제발 제 노래를 부르면 얼마나 좋겠구만. 언제 내 꿈이 이루어질라. 저는 오늘도 책대로 실행을 하겠습니다. 독서를 한 나머지 제가 책을 안 읽었으면 이것도 실행을 안 합니다. 사람이라는 거는 평범, 평범한 걸 계속 하다 보면 비범해진대요. 아, 비범해진다고 그랬네. 기범해진다고 그랬네. 아, 비, 비범해진다고 그랬나? 아, 오늘 아침에 책 읽었는데 또 생각이 안 나네. 아이고 참말로 나이가 먹어갖고 깜빡깜빡해요. 평범해서 비범해진다고 그랬나? 기범해진다고 그랬나? 아주 비범해진다는 것 같던데. 비범, 비범으로 아, 알고 있을게요. 비범. 평범을, 평범하다는 거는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아, 비범으로 바뀐대요. 비범. 그래가지고 어, 그 소원이 이루어진대요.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평범을 꾸준하게 하다 보면 비범이 돼갖고 그게 성공을 한대요. 나 오늘 책을 읽었거든요. 난 책이 시키는 대로만 할 거거든요. 독서가 안 대로. 이것도 하는 이유도 제가 책을 읽고 깨달아서 하루에 백 번씩 외치면은 꼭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독서 한 그대로 백 번씩 하루에 쓰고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백 번씩 꼭 외치고 꿈속에서도 백 번씩 외치면 저는 조만간에 김희재를 만나서, 김희재 가수님을 만나서 제 노래를 꼭 전달하고 세계가 놀만, 놀랄 만한 보석 같은 목소리로, 감성한 목소리로 김희재 가수님이 제 노래를 부르는 거를 전 세계적으로 브라운관에서 정말로 제 소원을 이룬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저는 김희재 가수님을 찾아봅니다. 나는 책대로만 하겠습니다. 백 번씩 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했습니다. 저는 책을 믿습니다. 사람을 안 믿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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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시키는 대로 안 해요. 책이 시키는 대로만 합니다. 다 성공한 사람은 책이 시키는 대로 했지 사람 시키는 대로 한 사람은 다 실패하고 책이 시키는 대로 한 사람은 다 성공했습니다. 저는 책이 시키는 대로 오늘도 합니다. 독서를 한 나머지로 합니다. 아, one, two, three, four. 김희재 가수님 어디 계시나요? 아, 제가 어, 김희재 가수님을 찾는 이유는 제가 어, 작사 작곡한 노래가 있습니다. 이 노래를 부르시게 되면 세계가 놀라고 세계가 들썩들썩 들썩. 저는 그런 노래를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김희재 가수님, 저는 행복청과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것도 유튜브로 또 한 것도 독서를 하고서 하게 됐습니다. 나도 할 수 있다. 나는 왜 못하냐. 나는 천재성이 있다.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독서를 하고 이 노래를 이것도 하게 됐습니다. 나는 김희재 가수님을 찾아보면, 김희재 가수님 어디 계시나요? 김희재 가수님 행복청과 유튜브 좀 보세요. 오늘도 비가 많이 왔는데 공연을 하셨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마음이 좀 우울하셨는지 그렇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제가 비에 대한 노래를 불러놨으니까 제 노래를 부르신다면 김희재 가수님은 전세가 파딱파딱파딱파딱 보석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갖고 전 세계가 우리 김희재 가수님이 전 세계 일 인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김희재 가수님을 찾아봅니다. 우리 김희재 가수님은 일 위가 될 수 있습니다. 전 세계 일 위. 이 국내에서만 일 위가 아닙니다. 전 세계에서 일 위 되는 가수님을 제가 만들 겁니다. 김희재 가수님 불러봅니다. 김희재 가수님, 김희재 가수님 찾았다. 오늘도 김희재 가수님을 찾았습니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